안녕하세요. 시니어 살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년퇴직 후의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갑자기 많아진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해 하시곤 합니다. 어느 날 아침 출근하지 않아도 된다는 자유는 처음엔 달콤하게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허전함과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하죠. 하지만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도와줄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자원봉사센터입니다. 자원봉사센터는 단순히 봉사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은퇴 이후 나의 경험과 시간을 사회에 나눌 수 있는 의미 있는 공간이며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새로운 배움을 얻을 수 있는 삶의 학교입니다. 오늘은 자원봉사센터가 어떤 곳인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참여하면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자원봉사센터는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전국 각 지역에는 자원봉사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청이나 군청, 구청 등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곳도 있고 민간기관과 연계된 곳도 많습니다. 이 센터들은 자원봉사를 원하는 분들과 자원봉사가 필요한 기관들을 연결해주는 허브 역할을 합니다. 봉사를 해보고 싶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한 상담도 해주고 적절한 프로그램도 안내해줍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이 해마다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책 읽어주기, 환경 정화, 재능기부, 복지시설 지원, 청소년 멘토링 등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왜 시니어에게 자원봉사가 좋을까요? 은퇴 후의 삶에는 무엇보다 의미와 관계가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일하면서 갖추었던 책임감과 리듬이 사라지면 무기력이나 우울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원봉사는 이 공백을 매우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첫째, 자원봉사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자긍심을 줍니다. 내가 가진 지식, 경험, 따뜻한 손길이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은 우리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자원봉사를 통해 새로운 사회적 관계가 생깁니다. 같은 가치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활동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친구가 생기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원봉사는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정한 시간에 나가서 활동하고 사람들과 대화하며 몸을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활력이 생깁니다.
삼. 어떤 자원봉사 활동이 있을까요? 시니어 세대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활동을 소개합니다. 일. 재능기부형 봉사. 영어, 음악, 미술, 바느질, 요리 등 여러분의 특기를 살려 강의나 체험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할머니 요리교실, 아버지 목공 교실처럼 시니어의 손맛과 기술을 공유하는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 돌봄 봉사. 요양시설에서 어르신을 돕거나 아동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활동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이 큰 위로가 됩니다. 삼. 환경 및 지역사회 봉사. 마을 정화, 길거리 캠페인, 공원 가꾸기 등 지역을 위한 활동입니다. 함께하는 즐거움이 크고 지역에 대한 애정도 깊어집니다. 사. 독거노인 방문 봉사. 혼자 사는 어르신 가정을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말벗이 되어주거나 안부를 확인하는 활동입니다. 같은 세대끼리의 교류이기에 더 큰 정서적 공감이 가능합니다. 오. 행정지원 봉사. 센터나 복지기관의 사무를 돕는 일입니다. 컴퓨터 활용이 가능하신 분이라면 특히 유용합니다. 그 외에도 재능이 없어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책 읽어주기, 풍선아트, 페이스 페인팅, 타로 상담, 건강체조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위한 교육도 실시합니다. 흥미가 있는 교육에 참여하여 수료하면 재미있고 보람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자원봉사센터를 방문하거나 인터넷 검색창에 시 자원봉사센터라고 검색하면 상세한 정보가 나옵니다. 천삼백육십오 자원봉사 포털을 검색하여 회원 가입하시면 활동이 가능합니다. 천삼백육십오 자원봉사 포털에서 자원봉사 신청을 하셔도 되고 자원봉사자 요청기관이나 활동에 신청해서 활동해도 됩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시간이 가능한 만큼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신의 여건에 맞게 무리 없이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자원봉사를 하면 달라지는 것들. 처음엔 낯설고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매주 만나는 사람들의 얼굴이 반갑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시간이 기다려지게 됩니다.
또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우울감이나 외로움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자원봉사는 이를 예방하고 치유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봉사를 하려고 갔는데 내가 오히려 더 많은 위로와 행복을 받고 돌아왔다고. 자원봉사는 누군가를 위한 것이면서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합니다. 마무리하며 시니어 여러분, 시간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지만 그 자유를 어떻게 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위해 한 걸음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자원봉사센터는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오늘 작은 관심과 용기로 그 문을 두드려 보세요. 시니어 살롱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항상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